오늘 말씀 제목은 우리는 왜 하나님께 묻지 않을까? 조금 생각해 볼 주제죠, 그죠? 우리는 왜 하나님께 묻지 않을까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결정의 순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크고 작은 결정들이죠. 누구를 만나느냐, 회사에서 또 중요한 결정들, 또 사업건들, 자녀를 키울 때 또 어떤 교육을 해야 될지, 어떤 학교를 보내야 될지도 결정해야 될 때 있죠. 근데 과연 이 결정이 옳은 결정일까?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때 세상 사람들은 점집을 찾아가고 무당을 찾아가겠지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인생의 구주로 영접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묻죠. 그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죠. 어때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묻고 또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시는 편이신가요? 아멘? <laughs> 너무 강요하죠. <laughs> 나는 아닌데. <laughs> 아니면 예전에는 조금 그렇게 하나님께 좀 질문도 좀 던지고 기도 시간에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뭐 이렇게 여러 설교도 듣고 하면서 질문을 몇 번 건네봤는데 잘 들리지 않아서 그렇게 질문을 건네는 것보다는 그냥 내가 결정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시는 편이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질문한다는 것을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질문도 애착이 있어야 하는 것이고요, 질문도 대답을 해줄 수 있는 상대가 있기 때문에 질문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께 질문한다는 것은 질문의 대상인 하나님이 살아있다는 뜻이고, 그분이 내 말을 들을 뿐만 아니라 응답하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또 그분이 그분의 의중을 나타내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질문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질문하는 어떤 여부에 따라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오늘도 이렇게 다 멋지게 옷 차려입으시고 오늘 주일을 지키시는데 각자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는지가 다 다를 것 같습니다. 질문 드려볼까요? 여러분들은 오늘 인격적인, 정말 묻고 답할 수 있는 인격적인 하나님을 믿고 계십니까? 아니면 자판기처럼 내가 원하는 게 있으면 버튼을 눌러서 토해내어야 되는, 내가 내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고 내 뜻에만 맞춰야 되는 그런 하나님을 믿고 계십니까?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지금 내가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과연 나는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여호수아 9장은 여러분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습니다. 아이성도 무너뜨렸습니다. 승승장구죠. 그러니까 가나안 정복에 굉장히 중요한 두 성을 무너뜨리고 가나안 정복에 박차를 가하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여리고도 점령하고 아이성도 점령하니까 가나안 전역에 여러 민족의 왕들이 이 소문을 들은 거예요. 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 강하더라. 그래서 거기에 있는 민족들이 함께 힘을 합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몰아내려고 하는데 그 중에 하나의 족속이 있었습니다. 바로 기브온 사람들은 다른 자세를 취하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다른 왕들과 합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몰아내는 게 아니라 그들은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친을 맺고 그들의 종으로 들어가는 것이 훨씬 더 우리가 살 길이다, 그렇게 판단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싸우기보다는 속임수로 그들과 화친을 맺는 것을 결정했습니다. 6절 보니까요, 이렇게 가나안 족속이 아니라 스스로를 멀리 있는 어떤 민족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고는 그들이 길갈 진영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가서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습니다. 지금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자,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조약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굉장히 매혹적이었다고 생각됩니다. 그 조약이 뭐냐면 다른 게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 그 대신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그 조약이었거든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간 이집트에서 종살이했습니다. 노예가 되었습니다. 자율권이 없었습니다. 얽매인 삶을 살았었습니다. 인간 취급도 못 받고 평생 이집트에서 누군가의 종이 되어 자유를 박탈당한 채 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습니다. 광야로 나왔습니다. 40년 동안 떠돌이 생활하고 그 떠돌이 생활 가운데 생활이 항상 불안정했습니다. 주변의 강대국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끊임없이 괴롭히면서 인생이 전쟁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와서 가나안에 들어와서 하는 말이 뭐냐면, 그렇게 떠돌이였고 누군가의 아무런 인정도 받지 못하고 생활이 불안정한 그들에게 어떤 민족이 찾아와서 뭐라고 말합니까? 당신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제가 당신의 주인, 당신은 우리의 주인이시고 제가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화친을 맺으려고 하는 민족을 봤을 때 이스라엘 마음이 어땠을까요? 흥분되겠죠. 드디어 내가 주인 역할을 할 수 있다. 지금까지 노예 생활을 했는데, 지금까지 떠돌이 삶을 살았는데 이제 내가 주인 행사를 할 수 있겠다. 흥분됐겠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체적으로 해석했을 수 있습니다. 이거 하나님이 주신 기회다. 이거 하나님이 우리 백성들 그렇게 힘들게 고생한 것을 다 아시고 이제 우리 민족을 위해서 누군가가 종되겠다고 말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근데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3일 뒤에 그들이 하나님이 멸하라고 했던 가나안 족속인 것이 밝혀지죠. 여러분, 이 모든 문제가 어디서부터 발생합니까? 바로 오늘 키포인트, 바로 key verse가 이건데 14절 보십시오. 14절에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 어떻게 할지, 중요한 건 뭐예요? 여호와께 묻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으로는요, 너무 당연한 축복이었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준 축복 같은 너무너무 좋은 거였어요. 그러니까 사실 물을 필요도 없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두 가지를 나눌 건데, 첫 번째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묻지 않았을까입니다. 거기에 대한 첫 번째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물을 필요가 없을 정도로 너무 달콤한 조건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선물 주는 것처럼 여겨지지 않았을까요? 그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면요, 어쩌면 하나님께 물을 생각조차 할 수 없을 만큼 굉장히 달콤한 제안이 우리 삶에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주변의 많은 사람들도 우리를 보고 부러워할 만큼의 어마어마한 조건, 선택의 순간에 있어서 하나님께 묻지 않아도 이건 그냥 100이면 100 다 봐도 좋은 거야 라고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말하며 박수치는 그런 조건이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올 수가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어마어마한 매혹적인 기회 앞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묻고 계십니까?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그 엄청난 기회가 찾아오죠. 그죠? 근데 여러분, 그게 내 인생 5년 뒤, 10년 뒤를 봤을 때 과연 좋은 것일까? 우리 알 수 있을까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굉장히 매혹적이고 당장 내 삶 앞에 이익이 될 것 같은데 우리는 그것을 알아낼 능력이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잠언 3장 5절 6절에 이렇게 말하거든요. 네 마음을 다해 여호와를 믿고 뭐죠? 너의 지식을 의지하지 마라. 네가 판단할 거 아니다. 네가 하는 모든 일에 그분을 인정하고 그분 앞에 물으면 그분이 네 갈 길을 알려주실 것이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결정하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는 물어야 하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1분 1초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거예요. 마치 그것이 굉장히 좋은 것처럼 여겨져도 그것을 손에 쥔 채 어쩌면 1년 뒤에 그것 때문에 내 삶이 망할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세요. 아무리 좋은 것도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앞에 와 있을 때도 하나님께 물을 때 그게 참 기독교 신앙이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또 우리는 왜 묻지 못할까? 두 번째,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이쪽은 거의 전멸이신데 <laughs> 한 번만 할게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여러분, 살아있다는 뜻은 말을 한다는 뜻이에요. 그죠? 살아있다는 거잖아요. 하나님 말씀하세요. 중요한 거, 하나님은 우리가 질문하면 답변하세요. 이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에요. 이게 성경에서 가르쳐주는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쭉 5년, 10년, 15년 이어오면서 내 질문에 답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게 굉장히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허공에다 대고 이야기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그리고 제 주변에, 여러분 주변에 하나님 모르는 세상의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이 여러분들 보고 뭐라고 조롱합니까? 야, 그거 하나님께 질문한다고? 너무 어리석은 행위 아니야? 야, 그거는 멘탈이 약한 사람만 의존하는 거야. 그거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비상식적 아니야? 라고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이 굉장히 일반적으로 도전해 오는 이야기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놀라운 건 뭐냐면 비단 세상에 있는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도 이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답하는 것을 굉장히 비효율적이다. 그러니까 실용주의적인 성경관, 실용주의적인 어떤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할 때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께 묻고 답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그렇게 말하면서 굉장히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것을 지루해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물어도 바로 답변을 주시면 물을 텐데 우리는 하나님께 물어도 하나님께서 바로 답변을 주시지 않으니까 우리는 물을 필요가 없다고 실용주의적 신앙관을 가지신 분들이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믿는 신자들에게 디테일하게 답변하시는 분이세요. 여러분, 제가 성경을 몇 개 찾아봤거든요. 우리 신앙의 선조인 다윗을 볼까요? 사무엘상 23장이거든요. 2절 보면요, 여호와께 물었습니다. 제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들을 쳐도 되겠습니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대답하셨습니다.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해 주어라. 그리고 곧 이어 4절에도 바로 이렇게 묻거든요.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물어요. 여호와께 그에게 대답하셨습니다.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겨주겠다. 그리고 그 안에 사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또다시 10절 보십시오. 10절에 다윗이 하나님께 여쭈었다. 11절에도 보십시오. 그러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고 12절에 보십시오. 다윗이 다시 여쭈었다. 그일라의 성 사람들이 정말 저와 제 부하들 사울에게 넘겨주겠습니까? 그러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그들이 넘겨줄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답변하시는 분이십니다. 굉장히 디테일하게 말씀하세요. 자, 그렇다면 저한테 따져 묻듯이 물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 목사님, 아무리 하나님께 질문을 던져도 나는 그런 답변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신앙생활 5가지를 한번 점검해 보시겠습니까? 첫 번째가 뭐냐면, 여러분 하나님하고 친하십니까? 어때요? 별로 안 친하신 분들 계시는데 생각해 보세요. 별로 안 친한 친구가 매번 나한테 올 때마다 뭔가를 요구한다면 여러분 그 친구를 친구라고 부릅니까? 그 친구에게 좀 정이 갑니까? 어때요? 얄밉지 않습니까? 자기 필요할 때만 와서 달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께 어떻게 가세요? 매번 자녀들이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한테 가서 친한 척 하는 거 아니에요? 매번 여러분들이 사업이 어려울 때마다 찾아가서 하나님께 손 벌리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습니까? 필요할 때만 찾아가는 관계이십니까? 아니면 혹 사실 질문은 내가 대답을 얻기 위한 게 아니라 사실 질문은 사랑의 표현이죠. 관심의 표현이죠. 우리 서로 말할 때 말입니다. 관심 있는 사람에게 질문하지 않습니까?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내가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질문했다면 이제는 하나님이 필요한 게 뭔지 질문하는 것 어떠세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내가 원하는 것, 내가 필요한 것, 내가 이루고 싶은 것, 그 소망을 가득 안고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지만 어떤 분은 하나님 뭘 원하시나, 하나님 뭘 좋아하시나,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나. 그러니까 여러분, 관계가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을 이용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과 친구 맺고 계십니까? 두 번째는 여러분의 시선이 어디 있는지 점검해 보십시오. 카페에서 이야기를 하면 앞에 있는 사람이 이야기를 듣습니다. 카페가 아무리 시끄러워도 앞에 있는 사람을 쳐다보면 그 내용이 들립니다. 맞죠? 그 사람 입 모양을 보면 들리거든요. 근데 조금만 옆으로 쳐다보면 앞에 있는 사람 이야기가 안 들립니다. 여러분 시선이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 자신이나 다른 탐욕적인 것에 고정되어 있습니까? 세 번째, A나 B 둘 중 어떤 것을 물을 때 하나님 저 A입니까? B입니까? 여러분 항상 이렇게 물어보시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C를 말씀하세요. C를. 그럼 놀라운 건 알아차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A입니까? B입니까? 아니야, C야. 아니 다시요. A입니까? B입니까? 도돌이표 같은 질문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이죠. 예레미야 33장 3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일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질문하면 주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으로 답변하실 수 있어요.
우리의 사고 체계가 굉장히 협소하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 안에 있는 대답을 원하지만, 우리가 주 앞에 질문할 때는 주님은 크고 알지 못하는 은밀한 것을 말씀하시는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실 줄 믿습니다. 네 번째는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어떤 죄가 있는지 점검해 보십시오. 다섯 번째는 나의 질문의 의도가 나의 탐욕에서 시작된 것이 아닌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인지를 점검해 보십시오. 야고보서 4장 3절에 그런데 구해도 얻지 못하는 것은 여러분이 정욕에 쓰려고 잘못된 동기로 구하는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자신의 정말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셨어요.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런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거 주시지 않겠습니까? 자신의 아들을 죽여서라도 살리고 싶은 존재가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하물며 그냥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질문한다면 하나님이 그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죽인 그분이 우리에게 대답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분은 지금 대답하고 싶어서 한달라 계세요. 묻기만 하면 됩니다. 질문만 하면 돼요. 그냥 그분 앞에 앉아서 주님 말씀해 주십시오. 듣기를 원합니다. 마치 사무엘이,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 들으려고 기다렸던 것처럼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다 같이 하나님 앞에 앉아서 질문할 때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이스라엘이 실수했습니다. 그죠? 과연 이러한 실수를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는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가나안 모든 족속을 다 죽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기브온 족속이 거짓말했습니다. 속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다가왔고 이스라엘도 실수했어요. 묻지 않았어요. 그리고 화친을 맺고 언약을 맺게 된 것입니다. 생각해 보실래요? 이 언약이 유효성이 있습니까? 속였고 묻지 못해 일어난 해프닝인 거예요. 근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런 속임수로 맺은 언약을 하나님께서 힘으로, 무력으로 야, 그거 없었던 거야 라고 충분히 말씀하실 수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오늘 이 예배의 왕이신 그분은 자신이 한 번 내뱉은 말, 자신이 한 번 맺은 언약은 끝까지 지키기로 하신 거예요. 여러분, 그분이 우리가 믿는 분이세요. 그분은 결코 변치 않으세요. 설령 그 안에 불순한 동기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맺으신 그 언약은 하나님께서 끝까지 지켜나가시는 것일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시편에 내 언약을 깨트리지 않으며 내 입술에 내 말을 변하지 않겠다. 하나님은 스스로 언약을 깨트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한번 내뱉은 말을 결코 주워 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성경에 약속한 모든 약속을 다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심지어 거짓말을 해서 찾아와서 은혜를 간구한 기브온 족속에게까지 하나님의 은혜는 뻗쳐지는 것이죠. 여호수아 9장 26절에 보세요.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그대로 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손에서 그들을 구했으며 죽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날에 여호수아는 기브온 사람들을 온 회중을 위해 또 여호와께서 선택하신, 중요하죠, 여호와의 제단을 위해 나무를 패고 물을 깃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들이 오늘날까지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개혁주의 신학자 존 칼빈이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하나님은 인간의 불순종으로 인해 생긴 결과마저, 너무 아름답죠, 당신의 예배를 위한 도구로 전환시키신다. 여러분, 그렇게 거짓말로 다가왔습니다. 충분히 하나님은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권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약속을 파기하고 기브온 족속을 멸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의 매인 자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맺은 그 약속은 결코 헛되게 버리지 않고 끝까지 지켜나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기브온 사람들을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성전을 건축하는데 이 사람들을 쓰세요. 느헤미야 3장 7절, 기브온 사람 여기 들어가 있죠. 그죠? 그리고 나서 후대에 이 기브온 족속의 후손들까지도 예배하거든요. 28절에, 느헤미야 10장 28절에 여기 느디님 사람들, 이 예배하는 자들 안에 들어가 있는 명단인데 느디님 사람들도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몇백 년이 지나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오늘 이 기브온 족속들을 세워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보다 크신 분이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A냐 B냐 뭘 선택해야 될까? 하나님께 질문하시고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생각되면 선택하세요. 만약 그 길이 잘못된 길이면 하나님이 돌이켜 주실 거예요. 만약 그 길이 어그러졌다면 하나님께 또 다른 새로운 길을 내게 해주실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자신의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살린 엄청난 소중한 존재니까요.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은 한 번 한 약속은 끝까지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와 있는 66권의 이 이야기가 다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읽을 때마다 2000년 전에 그 소설과 같은 이야기가 지금에 적용됩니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자신의 사랑을 확증하시고 자신의 약속을, 나는 약속을 꼭 지키는 사람이야, 죄송합니다. <laughs> 약속을 지키는 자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정말 모든 것들을 다 완벽하게 하나님 앞에 모든 게 다 거룩하게 갈 수는 없겠지만 최선을 다해 하나님 바라보고 순종하고 묻고 나아갈 때 우리 안에 불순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조차도 선한 계획 안에서 그것을 통해 구원의 역사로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이런 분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하는 대상이신 하나님 한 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께 질문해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제가 질문 잘못해서 제가 선교로 가게 됐거든요. <laughs> 하나님 질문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laughs> 네, 여러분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하나님께 묻고 또 물었어요. 하나님 부른데 찾아오셨어요. 답해 주셨고 그것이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믿고 제가 이번 12월까지 사역을 마무리하고 내년에 또 다른 삶을 살아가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네, 그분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싶어서 가는 거니까요. 많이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저도 같이 질문하는 신앙으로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말씀하고 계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다만 우리 안에 많은 것들이 걸려있기 때문에 듣지 못하고 어쩌면 들려도 인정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 특별하게 축복해 주시고 주의 음성을 듣는 귀한 영적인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